나이스. 괜찮아요, 오빠. 大丈夫大丈夫.
괜찮아요, 오빠? Me too.
<laughs>
<laughs> 난 이제부터 이상형이 일본인이다.
오늘 옷 가만 티하고 싶게 생겼네.
뭐라고? 못 들었어. 돈에 뭐라 그랬어? 오늘 옷 가슴 만지고 튀고 싶게 생겼네.
뚱아 오늘 왜 이렇게 섹시하냐?
아, 오늘 일어나서 운동 하체하니까 남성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그런가 봐요. 아니 진짜 정지야? 와 진짜 정지네. 아, 악질들 내 방 다 오게 생겼네. <laughs> 내가 저기 방에다 다 풀어놨는데. 아
코뚱님 맨날 100원 펀치 날리려다가 500원 펀치 날리려니까 손발이 덜덜 떨려요.
진짜 오늘 특가세일 200원?
200원 대만 펀치. 200원 대만 펀치.
동훈아 소통해야지. 동훈아 채팅 봐야지. 동훈아 대답해야지.
코뚱아 소통해야지. 코뚱아 게임 집중해야지. 코뚱아 스토리 요약 좀 해줄라. 코뚱아 우리 다른 거 하자.
자, 이제 성불 시켰으니까 이제 500원 펀치 쏘세요. 그건 못하겠지. 어? 나도 근로케 근스케 한번 해볼까? 10,000원 주시면 하겠습니다.
뭔 판이야네.
<laughs> 아유, 10,000원. <laughs> 아, 이제 진정들 하시고 이제 롤 좀 하겠습니다. 승격전이니까. 아유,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아니 뭐야, 외국인이야? 호자야? Hello.
안녕하세요. 코마나 오빠, 채팅 열어주세요.
채팅? 채팅? Wait a minute. 해방되었다. 가자 가자.
비타 500.
씨야. 네, nice. 자, you have Discord? 네, 들어드릴게요. 구글 번역기. 반가워요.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어? 몇 살이에요?
何歳です。
何歳です. 이번 크리스마스는 일본인가? Hello?
안녕하세요.
오!
<laughs> Hello, 오빠.
오빠야?
이 판 이겨보자.
오빠. 오빠 원딜めっちゃ上手。
원딜 좋아해?
야야야야야.
야야?
야야, yes. 네.
목소리 좋아요.
목소리ってなんだろう。목소리? 오케이.
목소리가 좋아요. 음?
声がいい。
꼬에나이, 응.
え、なんだろう。チャンピオン。
声がいい。
꼬에나이, 꼬에나이, 응.
なんだなんだ。
声がいい。
뭐라는 거야 이거?
あ、声が、ああ、ありがとう。
Voice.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 고마워요, 오빠.
연누담. 아, <laughs> 이거 장난이고. <laughs> 이거는 장난이고. 아펠리오스 좋아해요? 오케이, 아펠리오스 보여줄게.
네. そうです。아, 플러스?
지모랑 크리스마스 약속은 어쩌고 난봉꾼 거인 틀려나.
<laughs>
아니, 그 아펠리오스 일본 어디 살아요?
왜?
일본 어디 지역 사세요?
日本のどこに住んでいますか？
大阪。
오사카! I love 오사카!
<laughs> おー、よかった。
아, 오사카, 오사카, 오사카. 크리스마스 때? 혼자야?
기다려. 잠시만 기다려.
잠시만 기다려?
<laughs> 예, 맞아요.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방송.
아, 하루 종일 방송한다고.
<laughs> そうそうそうそう。クリスマス방송.
아유, 한국말, 잘해요.
어,
키가 어떻게 되세요?
<laughs> 보고 싶었어요, 오빠.
어? 어?
<laughs>
어? 어라라? 비상.
<laughs>
지금 기다려봐. 이번 판 미드여서 드레이븐 한 판 하고 다음 판 아펠리오스. 今回のアメリカドラマなどでドレイブンの一回やって次のアペリオス。
うん。はいはい。おー、オッケーオッケー。
코뚱잉 야발려나 혼자
오케이.
파이팅.
즐기냐.
힘내요, 오빠.
오케이. 아, 기운내요, 오빠.
何アメリカンドラマ。
<laughs> 아, no, no, no.
あ、<laughs> アメリカドラマ。
평소에 나를 알았어?
청취자 형이 알려줬던 현섭이 호스팅 하는 사람이.
아, 나를 호스팅했던 사람이 나라고?
<laughs> 응, 응, 응.
아, good, good.
예.
형섭 씨한테 가지 말고 나한테 와. <laughs> 장난이고. <laughs> 아이, 장난입니다, 여러분들. 어? <laughs>
현섭이 형제요? <laughs>
형제냐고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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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know 형섭. I don't know 형섭.
두 사람 다 콧대가 크다. <laughs>
콧대 큰 사람 좋아해요?
거북이.
코붕이?
面白い。
너무 싫어해?
面白い、面白い。
재밌다고.
재밌다고. 정말 다행이다. <laughs>
<laughs> 아니, 대승샷님이랑 아는 거야?
<laughs> 압도적 감사.
압도적 감사. 오, 뭐야?
<laughs>
I'm second였어 나?
야, そんなことないよ。ね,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타이쇼와 다레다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すいません。
<laughs>
すいません。土下座します。土下座かじゃ。
도계자 가자?
土下座かざ。
아, I got it. 루루모가 누군데? 한 명 더 왔는데 한 명 더 초대할까?
어,
Hello, 루모모.
루모모 왔다.
You have Discord? 있는데 크크.
아.
반말하지 마. 뒤질래?
<laughs>
여기 유교가 어?
오케이.
Hello, 루모모.
네네. <laughs> 루모모입니다.
루모모 반가워요.
아, 처음 뵙겠습니다.
음?
반가워요.
아니 이거 롤 그만하고 챗 하면서 이제 그냥 뭔가 조금 롤 할 때가 아니네. <laughs> 아니, 이거 그 아닌가?
롤 가자, 롤 가자.
아, 롤 가자, 롤 가자.
아, 롤 가자. 오케이.
<laughs>
아펠리오스, 아펠리오스.
롤 하면서, 네, 롤 하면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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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네네네. 네.
롤 해라.
뭐냐, 나중에 일본 가면 만나주나요?
<laughs> 나한테. 아, <laughs> どうしよう。
라멘 먹고 싶어요.
아, 라면.
<laughs> 어, 어,
多分ラーメン食べたいって普通の意味だと思うけど、あの、
うん。あ、一緒にラーメン食べる？ あ
뭐라는 거야?
エネポヨちゃん、エネポちゃんいい。
뒷땅 까니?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같이, 이제 같이 셋이서 식사. 오케이.
네, 네, 라면.
Good. Japan travel 가면 together, eat.
네네. 네.
라멘, 스시, 나가사키 짬뽕.
오호, 어떡하지? 어떡하지?
밥은 내가 살게.
오빠가 차린주가 좋았으면 좋겠어.
내가 차렸겠다고.
아,
야야야.
앞치마 멜게.
라고 말하.
<laughs> 안 돼.
아, 실수했어.
안 돼?
나 실수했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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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에, 오빠가 챌린저 되면 같이 밥
아, 오케이. 롤 챌린저.
나는 살지도 아, 라,
롤 챌린저 가면은 같이 밥 먹는 거야.
<laughs>
오케이. Look at me.
아,
아펠리오스 바로 꺼내.
오빠, 오빠 파이팅!
오빠 화이팅! 어?
파이팅!
이걸 그냥
코뚱아 앞치마 리액션 간.
<laughs>
롤 챌린저.
가보냥, 가보냥.
가보냥 가보냥.
지금 티 어디예요?
아, 막 다이아 one, 다이아 one. 원래는 그랜드 마스터.
네네. 오, すげ.
오, 가자, 가자. 챌린저 가세요.
Next season real challenger.
오,
오케이? 아, 가자 가자. 아, 갑자기 힘이 나네. Challenger 가면은 밥을 두 명과 같이 이제 먹는 그런
아, 고맙다님.
고맙다냥.
와, 귀여워, 루모모.
귀여워 귀여워 かわいい.
귀여워, かわいいね.
아래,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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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고맙다냥.
<laughs>
<laughs> 絶対
아,
알아, 알아.
그 말이야. 우와! 좋아. 알아, 알아.
이게 방송이 뭔가 좀 뭔가 풍족해진 느낌이지 않니?
<laughs>
뭔가?
오호. <laughs> 아, 아,
오호.
얘들아, 나 challenger 가야 된다.
아. 오빠? 오빠? 제가 12시부터 방송 있으니까 여기까지입니다.
아, 오케이.
음, 네네네.
루모모.
네.
다음에 또 같이 놀자.
다음에, 네네.
오케이, good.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너무 파이팅, 바이바이.
화이팅. 응.
응, 바이바이.
좋아. 응? 빠이빠이. 화이또.
바이바이. 파이팅. 어떻게 해야 다이아 애가 될게요?
다이아 easy.
응.
쉬워.
에
Look at me.
오케이, 오케이.
어? 침짜크.
아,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 오, 오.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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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That's okay. That's okay. That's okay. Calm down. 엄 뭐야? 저, 야, 엄 어떤, 야, 루모모! 엄 뭐야?
와! 오! <laughs> That's okay.
That's okay. That's okay. 아, 루모모 막 이러는데 good, good, good reaction. I like you. You too.
<laughs>
아, 이게 다르네. 어? 리액션이 아주 그냥, 씨 그냥 어? 말할 맛이 나네. 이거 뭐라 그러냐 이거? Support user?
なんだろう、サポート。
뭐라 그래 이거? 아, 원딜 user.
ああ、 ワンデル、うんうんうん。
아, 원딜 user. 텔레파시. 오케이, good.
<laughs> オッケー、オッケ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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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
아우! Very nice play.
오.
더우셔서 그런가 코가 아주 벌렁벌렁.
You like muscle? Muscle man?
마슬맨?
어.
<laughs> 아, お願います。
お願い muscle.
めちゃモテたい。
에이! 에이!
매일 놀러 옵니다. 아! 오호. 오호. 最強だこれ。ナイス。ナイス。
예! Nice. 너 nice.
나이스. 괜찮아요, 오빠. 大丈夫、大丈夫。
괜찮아요, 오빠? Me too.
<laughs>
<laughs> 난 이제부터 이상형이 일본인이다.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너 한국 사람이야? I hate Korea. 어? 아, 아니.
어? 어, 오빠?
아, 아니. 아, 나 delicious.
<laughs>
Very delicious.
Delicious. おいしい、おいしい。 어, 란뜬다.
어, 어라라? 아, 올라프 very strong.
올라프.
That's okay. That's okay. That's okay.
야야.
That's okay. 멘탈 잡아.
야, 頑張って. 파이팅.
頑張って頑張って. 오, 오. 아유, 맞아도 기분이 좋네. 인생 행복할지도? 응.
힐보다 cleanser가 더 좋아?
레오나?
아, 오케이.
레오나 only cleanse, 오케이?
예.
레오나 stun?
음.
하루 종일.
<laughs> 한국 서버의 아름 목소리 너무 좋아요. 아, 어머.
3 death AD start, 오케이?
3で す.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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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real start.
<laughs>
같이 해서 떨려.
아, 긴장하고 있어?
긴장 있어.
<laughs> 뭐? 오! 오!
Nice play!
Nice play!
Relax, only relax play!
오, relax play!
아, 스코틀링 오케이? Good.
<laughs> 야.
좋아.
와.
You have YouTube?
Yes, I have it.
I'm your YouTube script, okay?
네. <laughs> 스크림? 아, 그도 오케이, 오케이.
Subscribe, subscribe.
아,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laughs> 스크립은 아니었구나.
<laughs>
<laughs> 아, 왜 그러세요? 저 영어 그래도 3등급이에요. 음?
스크림.
<laughs> 아, 뭐라고 하냐? 풀피.
오호. 아, 아우치.
컷!
컷! 아, 완벽, 오빠.
오빠 완벽해, 오빠.
완벽해. 멋있어.
나이 뚱.
<laughs> 잘한다. 잘한다, 오빠. <laughs> 나인 뿡. 아, 아, 아. 어.
아, that's okay, that's okay.
프렌즈, 오케이. 오케이. 오, 도미닉, 오케이.
오케이.
이분 막내 현진님이랑 디코 할 때랑 왜 이렇게 다른 거유?
へえ。응.
대학생이야.
ええ、そうなんだ。
하이이 쿠센코.
えー、すごっ。 <laughs>
아, 야쿠자 아닙니다. 야쿠자 아니에요.
아, 야쿠자 아니에요. Double biceps 해줘.
Double biceps? Biceps.
Front biceps. <laughs> 멋있어, 오빠. すごい。
Help.
やばい、終わった。やばいやばいやばい。やべえ。
やめろ.
음.
Not bad, not bad. 이제 carry time, carry time.
Let's go. 가자, 가자.
아, 근데 목소리 왜 이렇게 커엽냐? 리액션이 너무 귀엽지 않니, 얘들아? かわいいです.
<laughs> 입이 희죽희죽거려요, 오빠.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게 웃는 상이야, 웃는 상. 웃는 상이어서 내가.
우리의 운명.
어, 나이스. 아, 까비. 어, 이거. 아, 까비. 으.
Next game real play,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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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빠 믿어? 아, 창피하네. I'm 드레이븐 user.
드리븐? 오, 멋있어.
아, 드레이븐 해야겠다. 안 되겠다. 어? 어? <laughs>
난데, 아이고. 아씨.